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라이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콘텐츠는 뭐 콘텐츠가 아니라 어, 세븐나이츠 제가 옛날에 리뷰를 이렇게 잘했었거든요. 일단 리뷰는 안 보여드릴게요. 약간 욕이 섞여 있어서. 네, 답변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크라이님. 초강력 스파켓 액션 세븐나이츠 지엠 루가 왔습니다. 대장간에 대해 문의하여 주셨네요. 우선 대장간 시스템은 장비 수집 욕구를 만들고 장비 육성에서 오는 부담감을 해소를 위하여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크라이님을 비롯하여 용사님, 용사님들에게 도리어 불편을 드린 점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대장간 등록 해제 기능이 생겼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런 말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장간 제거 기능이 생겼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복귀할까 말까 고민하다 복귀하기로 했어요. 제가 그대로 했고요. 그냥 참고하실 용은 그냥 여기 등록 해제 기능이 생겼다는 것만 아, 아시면 돼요. 뭐 알고 있, 있으신 분들은 아시고, 막 몇 개월에 가끔 들어오시는 유저분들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바이바이.